2016년 충북농업기술원에서는 문화재청 공모사업인 생생문화재 활용 사업에 선정되어 초등학생 자녀를 둔 가족을 대상으로 즐거운 농경문화 생생체험을 진행했습니다. 지난 4월에 1차 체험으로 다달이 농사를 노래하다라는 주제로 시작됐습니다. 이종성 사기장의 백자 투각 시연과 함께 도자기 체험이 이어졌습니다. 어린 친구들도 어엿한 도예가가 되어 그릇을 만들고 있는데요. 실력이 예사롭지가 않은데요. 이번에는 한지장과 함께하는 전통 한지 체험이 이어집니다. 종이 한 장을 만드는데 무려 100번이나 손이 간다는 이유로 백지라고도 불리는 한지. 오늘은 충청북도 무형문화재 제13호 한지장 안치용 선생님과 함께 체험을 하게 되는데요. 정말 예쁘죠? 따뜻한 차를 마시며 마음의 여유를 가져본 다도 체험뿐만 아니라 콩을 맷돌에 돌려 갈아보기도 하고 벽실을 매통에 넣어보기도 하는데요. 짜잔! 맛있는 현미가 되어 나오다니 정말 신기하죠? 우리 아이들이 정말 신기해하던 누에고치와의 만남. 누에고치로 부드러운 실을 뽑을 수 있다니 정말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어러구 저러구 한다.
어? 지금 이 소리 들리세요? 이 소리의 정체는 바로 농요입니다. 영동 설계리 농요는 충북 무형문화재 제6호로 지정되어 있는데요. 충북의 온화한 정서를 잘 담고 있는 영동 설계리 농요를 직접 부르며 논에서 전통 모내기 체험이 있었습니다. 영동 설계리 농요 예능 보유자 서병종 선생님과 손정무, 남현주 전수 조교님께서 청주 대성초 학생들에게 영동 설계리 농요를 가르쳐 주셨어요. 여기는 바로 대장간입니다. 새가 붉게 달아있죠? 대장장이는 이렇게 뜨겁게 달궈진 쇠를 두들겨 원하는 모양을 만드는데요. 때리면 때릴수록 쇠가 단단해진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직접 쇠를 두들기고 연마질을 해봤는데요. 정말 신기해하는 표정이죠? 충청북도 무형문화재 제22호 낙화장 김영조 선생님과 함께 우리 학생들도 뜨겁게 달군 인두로 직접 그림을 그려보기도 하고 자신의 명패를 기념으로 만들기도 했는데요. 모두들 실력이 정말 대단한데요. 이번에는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누구나 좋아하는 고추장을 직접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농부가 성실히 키운 고추로 만드는 고추장 만들기 정말 맛있겠죠?
친구들과 함께 모자를 씌워주고 옷도 입혀주고 마지막으로 신발까지 신겨주었더니 패셔니스타 허수아비가 완성됐어요. 짜잔! 가을이 지나가는 것이 아쉬운 친구들을 위해 이번에는 곤포의 가을 풍경을 그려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림 실력이 대단한데요.
벌하고 꽃을 그려보니 제 기분도 좋아져요.
흙으로 만드는 특별한 친구, 바로 토우인데요. 우리 친구들의 손끝에서 탄생한 토우, 친하게 지내기로 약속해요. 친구들이 손수 만들어 보는 고구마 경단, 동글동글하게 손으로 굴려 견과류와 꿀까지 야무지게 넣은 고구마 경단. 직접 만들어서 맛보니까 더 맛있는데요.
만들어 보니까 너무 쉽게 만들 수 있고 집에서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음에 또 만들고 싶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가족과 함께 생생한 농경 체험을 해보는 시간. 참여한 모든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도 농경문화 생생체험은 계속됩니다. 전통과 농경문화를 이해하고 과거와 현재, 미래를 이어가는 자유학기제 교육의 체험 프로그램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